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은 선생님과 함께 3단원 알맞은 높임 표현의 92쪽 공부를 해볼 거예요. 우리 같이 공부할 문제 큰 소리로 읽어볼까요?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 알기. 교과서에는 높임 표현을 사용하는 방법이 모두 4가지가 나와요. 오늘 우리는 이 중에서 두 가지를 같이 공부해 볼 거예요. 이미 여러분들이 92쪽과 93쪽의 문제를 풀었을 거예요. 자, 가와 나 그림을 볼게요. 여학생이 가의 말풍선에 알맞은 높임 표현을 골라 읽어주세요. 시작. 아버지 학교에 다녀왔습니다. 아버지께는 왔습니다 라고 표현을 해야 되죠. 나번 남학생 읽어주세요. 친구에게 고운 말을 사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괄호 1 한번 보겠습니다. 대화 가와 대화 나에서 높임의 대상이 된 사람은 각각 누구인가요? 가와 나 듣는 이 모두 웃 어른이지요. 가에서는 웃 어른 중에서도 아버지를 높이는 표현이었고요. 나에서는 누구를 높여주고 있나요? 듣는 이인 선생님을 높여주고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높임 표현을 살펴봤는데 이 높임 표현에서 공통으로 쓴 표현을 같이 살펴볼게요. 자, 그러면 첫 번째, 다녀왔습니다. 두 번째, 좋겠습니다에서 공통으로 쓴 부분은 바로 습니다에 해당할 거예요. 이까지는 쉽게 찾았을 거예요. 자, 그럼 괄호 3번을 통해서 같이 높임을 표현하는 방법을 정리해 볼게요. 문장의 끝에 습니다를 써서 문장을 끝맺으면 높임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해요. 하지만 우리 평상시에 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요로 끝나는 문장도 듣는 사람을 높일 수 있대요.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선생님 이게 뭐예요? 라고 할 때도 요로 끝나고요. 선생님 다 했어요 라고 할 때도 요로 끝나죠. 이렇게 요로 끝나는 경우에도 높임을 표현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